안녕하세요. 마음 편한 삼성전자입니다. 오늘은 개인 투자자와 국민연금 사이의 애증의 시간들과 국민연금의 국내 주식 비중 축소가 삼성전자 주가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했습니다. 지난해 코로나발 증시 폭락에서 외인은 끝없이 매도했고 3만전자 근처까지 와버렸던 상황에서 낙폭을 줄일 수 있었던 것은 동학개미 운동을 부르짖으며 삼성전자를 매수했던 개인 투자자와 주가 하락으로 국내 주식 비중의 축소로 인한 국내 주식 비중을 늘려가던 국민연금의 매수가 있었기에 가능했었죠. 그리고 지난해 국민연금은 기금운용으로 72조 원을 벌어들였고 그중 국민연금이 삼성전자에서만 19조 원을 벌어들였습니다. 증권업계에 따르면 국민연금은 지난해 삼성전자에 투자한 금액은 약 35조 5천억 원입니다. 그중 주가 상승과 배당을 통해 거둔 수익은 약 19조 원으로 운용 수익률만 50%를 올린 것인데요. 국민연금의 평균 운용 수익률은 9.6%를 크게 상회하는 수준이었습니다. 그것은 지난해 초만 해도 5만 5천 원이었던 삼성전자 주가가 연말에는 8만 1천 원으로 50% 가까이 올랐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본격적인 삼성전자의 상승이 시작되었던 10월 이후까지 계속 삼성전자를 들고 있었던 개인 투자자 역시 상당한 수익을 내게 됩니다. 그리고 연초부터 국내 주식의 비중이 상승했던 국민연금은 매도 릴레이를 시작하게 되죠. 2월부터 MSCI의 비중 축소까지 더해지면서 외인들의 물량까지 합세하여 매도량이 급격히 많아지게 되는데 그 매도 물량을 대부분 개인 투자자가 받아내게 됩니다. 급기야는 올해 4월이 되어서는 개인 투자자가 보유한 삼성전자의 주식수가 6억 주를 돌파하며 지분이 사상 처음 10%를 돌파하여 국민연금의 지분을 넘어서게 되는데요. 개인 투자자는 올해 1분기에만 2억 주를 넘게 사들여 개인 투자자 지분율이 10%를 넘어서면서 삼성전자는 명실상부한 국민주로 자리 잡았죠. 삼성전자의 개인 주주는 500만 명에 육박하여 국민 10명 중 1명이 삼성전자 주주인 셈인데요. 이는 2019년 말에 비해 5배 수준으로 크게 늘었으며 이는 전체 상장사 중에서도 가장 많은 숫자이며 가파른 증가 추세가 이어지면서 올해 1분기에만 약 200만 명의 주주가 증가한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1월 중순부터 내리 3개월 이상을 매도를 하며 욕을 많이 먹었었죠. 국민연금의 계속되는 매도가 줄어든 것은 국민적 성원에 의해 국내 주식에 대한 전략적 자산 배분 허용 범위를 기존 플러스 마이너스 2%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3%로 4월에 변경하고 그로부터 1개월 뒤인 5월이 되어서였는데요. 그렇게 우리 삼성전자 투자자와 국민연금의 애증의 시간은 어느 정도 일단락 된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5월 28일 국민연금은 국내 주식 비중을 20%에서 2026년까지 14.5%까지 낮춘다고 발표합니다.
기존 2025년 15%에서 더 축소된 내용인데요. 그리고 국내 주식의 비중 감소 대비 해외 주식을 확대하여 2026년까지 35.5%를 늘리기로 의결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내년도 자산군별 목표 투자 비중은 국내 주식 16.2%, 해외 주식 27.8%, 국내 채권 34.6%, 해외 채권 8%, 대체 투자 13.4%로 설정하였는데요. 올해 3월 말 기준 국민연금의 국내 주식 비중은 전체 운용자산 872조 5천억 원의 20.5%인 178조 7천억 원에 달합니다. 그리고 이 계획이 발표되자마자 투자자들의 실망 어린 반응들이 여기저기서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한국주식투자연합회와 개인 투자자 단체들은 기존 2025년 15%의 국내 주식 비중에 대해서도 20%로 높여야 한다고 주장해왔었는데 거기에다 재를 뿌린 것이니 그 실망감은 어쩔 수 없겠죠. 그런데 이러한 국민연금의 투자 방향은 이미 예견된 수순이었습니다. 현재 국민연금이 운영하고 있는 자산의 규모는 872조 5천억 원이며 매년 그 규모가 계속해서 늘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국민연금 장기 재정 추계를 보시면 2029년까지는 성장기로 연금자산 규모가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2029년까지는 연금 수입이 지출보다 많기에 계속해서 늘고 이때 위험 자산 비중을 계속 확대해 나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현재 기금이 소진될 것으로 예상되는 2057년 국민연금의 고갈의 시간이 다가오기 때문이죠. 2030년부터 2041년은 성숙기로 연금 수입보다 지출이 늘어나나 투자 수익으로 인해 자산이 계속 증가되는 구간인데요. 이 구간에서는 위험자산의 비중을 축소해 나갑니다. 2041년 국민연금의 자산은 1778조 규모로 최대에 이르게 되는데요. 그리고 이어서 맞이하게 되는 감소기 2042년부터 2056년까지는 여전히 지출이 연금 수입보다 많지만 수입이 더욱 줄며 기울기는 점점 더 가팔라집니다. 이때는 투자 수익을 넘어서는 지출로 인해 어쩔 수 없는 것을 알면서도 투자 자산을 매각해 연금 지출을 충당하는 것인데요. 결국 2057년 기금은 마이너스로 돌아서면서 고갈이 됩니다. 지금은 성장기이며 위험자산의 비중을 늘리는 기간이기 때문에 사실 국내 또는 해외 주식의 비중을 높여가야 하는 상황인데 국내 주식은 더욱 줄이고 해외 주식의 비중을 더 높이면서 국내 주식 비중이 줄어든 것인데요. 그러나 생각보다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 부분은 비중을 줄인다고 규모가 줄어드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은 성장기로 국민연금의 운용 규모가 매년 늘고 있기에 2026년에는 약 1200조 규모가 되는데요. 운용기금 1200조의 14.5%의 국내 주식 비중을 계산해보면 174조로 지금의 국내 주식 투자 규모인 178조 7천억 원에 비교하면 큰 차이가 없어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당장 내년 목표 투자 비중이 국내 주식 16.2%이기에 증가분인 전체 기금 930조로 계산하면 약 150조까지 줄여야 하므로 28조 원어치를 팔아야 하는데요. 늘어난 전략적 자산 배분 허용 범위인 플러스 마이너스 3%를 최대로 적용한다면 국내 주식은 19.2%는 178조로 더 이상 팔지 않아도 되는 상태입니다. 미리 예견해 계산을 한 것인지 기가 막히게 떨어지는데요. 국내 경제 상황과 증시에 대응하기 위해 해외 주식을 늘리는 것에는 반대가 없으나 결국 국내 주식 비중을 줄여 더 이상 투자하지 않는다고 하니 저도 투자자의 한 사람으로서 서운한 마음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이미 2057년 기금 고갈이 예견되고 수년이 흘렀지만 이렇다 할 대책은 없는 상황인데요. 이 부분은 정부가 뒷짐지고 있을 게 아니라 예산의 일부를 전용해서라도 자산 투자 비중을 늘려 자산 기금 고갈을 늦추는 게 급선무라고 생각됩니다. 지난해 코로나발 위기에서 동지였으며 올해 초에는 끝없는 매도질로 개인 투자자들의 원성을 들었던 국민연금이 과연 이후에 어떠한 방법으로 기존 로드맵을 수정하고 기금 고갈을 늦출지 궁금합니다. 이제 앞으로 37년도 채 남지 않았는데요. 지금의 로드맵이라면 사실 혜택을 받지 못하는 2030에게 과연 국민연금의 납부를 홍보하고 권장할 수도 없을 뿐더러 전체 국민의 노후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치기에 빨리 어떠한 대책을 마련해 주기를 기원합니다. 한 해 550조가 넘는 정부 예산의 10%만 우선순위가 떨어지는 곳에서 아껴서 이 국민연금의 대책 마련에 쓰인다면 국민연금은 성숙기를 더욱 길게 가져가는 선순환의 구조로 기금 고갈을 꽤나 늦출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결론입니다. 국내 주식 비중 축소는 증시와 삼성전자에는 타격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운용자산이 늘어 비중이 줄더라도 총 운용 규모가 늘어 지금의 국내 주식에 투자된 자금과 큰 차이가 없기 때문이죠. 더 이상의 투자 규모가 앞으로도 늘지 않는 것은 아쉽습니다. 그리고 정치권에서 눈에 보여 티가 나는 현안만이 아니라 장차 우리나라의 국민의 노후와 안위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국민연금 기금 고갈에 대한 대책 마련에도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내용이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마음 편한 삼성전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